이 위대한 하나님께서 지금 뭘 좀 쳐다봐 달라고 하는가 하면 지금 이스라엘을 한번 봐달라 이것입니다. 근데 그 이스라엘이 지금 어떤 이스라엘이냐? 다 망가진 이스라엘, 예. 너무너무 황폐해진 이스라엘, 예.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이는 이스라엘. 근데 이사야가 왜 하나님 앞에 이걸 좀 보라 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이유가 뭘까요? 예, 그 이렇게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은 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홀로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주권자 하나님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간 이 기도의 서두에서 우리가 배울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거. 네. 만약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 역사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게 돼 있는가 하면 하나님 앞에 예, 거룩한 분통, 거룩한 마음의 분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따지듯이 기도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뭘 주목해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이거죠. 이런 사람. 실망하는 게 그래서 과거 역사 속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 예, 그리고 과거 이런 역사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고 대단하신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 그 열심이 얼마나 많으신지, 자, 이런 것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그리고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것으로 하여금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꾸 따지는 사람, 음, 하나님으로 하여금 자꾸 소위 말하면 구찮게 만드는, 귀찮게 만드는, 그렇게 만들고 이사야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 이것이죠. 이사장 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이 교회 파수꾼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들 성벽에 마치 파수꾼처럼 이 파수꾼, 영적인 파수꾼을 세워가지고 졸지 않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음, 한 표현인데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억하시게 하는 자, 누구로 하여금? 하나님으로 하여금 자꾸 기억을 하도록 만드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성벽 위의 파수꾼입니다. 누군가 하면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이사야 자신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영적인 파수꾼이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요 내용입니다.